오늘은 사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해 가장 먼저 목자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양들이 흩어지고 양들이 고통을 받는 원인이 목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있었지만 목자가 없는 것과 같은 상태라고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전에 이러한 상황 속에 내가 참 목자가 되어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내 양을 찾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흩어진 모든 곳에서 어, 고통받고 양, 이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져 있는 그들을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들이 두려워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희를 누워있게 쉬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린 자를 찾고 쫓기는 자가 돌아오게 되고요. 상한 자가 싸매지고 병든 자가 회복되어 강하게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괴롭히고 살, 괴롭히던 이 살찐 자와 강한 자는 이제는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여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양과 양 사이에서 순양과 순염소 사이에서 심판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십 절에서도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 심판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힘세고 살찐 양들이 자신들은 먹고 마시지만 약한 양들이 먹을 것을 짓밟아버리고 먹지도 못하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이제는 다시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도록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역할을 할 목자를 세우시겠다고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다윗이라고 언급했는데 다윗은 이미 에스겔 이전의 인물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은 누구를 말할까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괴롭히던 자들로부터 지켜주시고 상처와 병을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목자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에 흩어진 그 삶, 깨트려진 그 삶, 정의가 무너진 그 삶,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 눈물 가운데 있는 그 삶, 때로는 상처와 병이 깊어 있는 그 삶을 우리 주님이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러한 말씀을 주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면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 목자가 되셔서 양떼들을 돌보고 먹이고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강자들로부터 억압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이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양을 돌보는 목자에 대한 말씀을 쭉 해주셨고요. 그리고 마무리가 뭐냐면 그 양들이 바로 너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목자가 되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을 돌보시고 보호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먹이고 입히시며 이방 나라들로부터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참 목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